갓 출산한 아내가 퉁퉁 부른 국수를 힘없이 먹고 있습니다.
여보.
여보, 왔어요?
응, 여보, 당신 지금 한창 산후조리 중인데 왜 이런 걸 먹고 있어? 이게 무슨 영향이 있다고?
이 국수 꽤 맛있어요.
맛있다고? 딱 봐도 내가 배고프네. 한 입만 줘봐.
남편이 국수를 한 입 먹어보더니 기가 막혀 합니다.
아니, 간도 안 돼 있고 기름기 하나 없잖아. 이걸 지금 사람 먹으라고 준 거야? 내가 엄마한테 생활비 드렸잖아. 당신 맛있는 것 좀 해주라고 부탁까지 했는데 당신 지금 막 애 낳고 몸도 제일 허약할 텐데 이런 것만 먹고 몸이 회복이 되겠어?
어머니가 몸에 좋다고 해주신 건데 난 괜찮아.
이건 아니지. 내가 가서 따져야겠어.
아, 여보.
방문을 벌컥 여는 순간 방 안에서 시어머니가 기름진 통닭을 손에 들고 뜯고 있네요.
오, 아들 왔냐? 일찍 왔네. 와서 이 닭다리 좀 뜯어라. 아주 실하다.
아, 엄마, 지금 목구멍으로 닭다리가 넘어가세요.
뭐? 그게 무슨 소리냐?
이거 보세요. 갓 애 낳은 며느리한테는 소금, 기름 한 방울 없는 맹탕 국수 주고 엄마는 여기서 혼자 닭을 뜯고 계세요.
야, 산모가 소금 많이 먹으면 애한테 안 좋아? 이게 젖 도는 데는 최고다. 뭘 모르면서 그래?
엄마, 국수만 먹는데 젖이 잘 돈다고요?
그럼 옛날엔 국수도 없어서 못 먹었어?
엄마, 제가 매달 생활비 400만 원이나 드렸잖아요. 제 아내 잘 좀 챙겨달라고 부탁드렸잖아요. 집사람 애 낳은 지 이제 겨우 열흘 좀 넘었어요. 저승 문턱까지 갔다 온 사람한테 어떻게 이런 걸 줄 수가 있어요? 여보, 당신은 가만히 있어. 오늘 내가 엄마한테 확실히 말해야겠어. 엄마, 집사람 몸은 지금 가만히 있어도 허약할 때예요. 영양 보충이 제일 필요한 시기에 이렇게 하시는 건 이건 몸만 상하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까지 죽이는 거예요. 산후조리 때 맺힌 원한은 평생 간다는 말도 모르세요? 이렇게 하시면 제 아내가 엄마 평생 미워할 텐데 감당되세요? 역지사지로 생각 좀 해보시라고요. 엄마도 며느리였잖아요. 엄마가 이러시면 저랑 아내가 이혼이라도 하길 바라시는 거예요.
아유, 아들, 말이 심하네. 무슨 이혼까지 들먹거려?
엄마, 잊으셨어요? 예전에 형수님이 엄마한테 노인 냄새난다고 모시기 싫다고 했을 때 군소리 없이 엄마 모셔오자고 한 게 누구예요? 바로 제 아내였어요. 엄마 냄새 없애드린다고 비싼 스프레이 사서 뿌려드리고 옷 빨아드리고 친딸도 안 하는 짓을 며느리가 다 했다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엄마 생각만 하는데 엄마는요? 저의 애 둘이나 낳아줬잖아요. 공로는 없다 쳐도 고생은 했잖아요.
야, 계집애 둘 낳은 게 무슨 벼슬이냐? 딸년들은 다 돈만 까먹는 애물단지야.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았으면 내가 닭을 삶았지.
아, 21세기에 딸 낳았다고 구박이라니요. 남편의 표정이 차갑게 굳어집니다. 이제 참교육 들어갑니다.
엄마, 딸 낳은 게 뭐 어때서요? 제 아내가 목숨 걸고 낳은 내 새끼들이에요. 그런데 고작 딸 낳았다는 핑계로 옛날 구닥다리 생각으로 며느리 가슴에 대못을 박아요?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엄마라면 기분 좋으시겠냐고요. 엄마도 자식 낳아보셨잖아요. 이 정도 도리는 아실 거 아니에요. 엄마가 진심으로 우리 가족을 위한다면 며느리도 엄마 딸처럼 아껴주세요. 그게 저를 위하는 길이고 우리 집안이 사는 길이라고요. 제발요.
아들, 며느라, 내가 늙어서 노망이 났나 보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 생각했어.
어머니, 괜찮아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잖아요. 저 몸조리 끝나면 앞으로 더 잘 모실게요.
남편의 용기 있는 한마디가 위태롭던 가정을 지켰네요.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상처를 보듬어주는 것, 그게 진짜 가족 아닐까요? 이 사이다 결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